네, 안녕하세요. 도전 코인벨. 자, 오늘 비트코인 캐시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. 자, 회원 모집하고 있습니다. 비용은 월 오만 원이고요. 현물, 선물 같이 리딩해 드리고 있고 또 코인 상담, 매일 간단 뉴스 및 시황 보고에 대해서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, 관심 있으신 분들 위에 오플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비트겟 거래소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. 아래 링크로 가입할 시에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. 자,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서는 가입부터 매, 뭐 매매하는 것까지 이렇게 블로그 영상으로도 제가 링크 달아놨으니까 네, 선물 거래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비트코인 캐시가 현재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죠. 비트코인의 반등세와 함께 나름의 좀 좋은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지만 최근에 비트코인 캐시의 흐름 자체가 어, 이전만큼 강하지가 않습니다. 거래대금도 정말 많이 줄어들었죠. 뭐 비트코인 골드도 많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자, 일단은 요 자리를 보셔야 합니다. 지금 십오만 오천칠백 원 요 부분에서 강력하게 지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하필 요 지점에서 지금 데드크로스를 앞두고 있습니다. 즉 단기적으로 하방 추세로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, 일단은 요 자리를 기점으로 조금 더 횡보를 하면서 차트가 변환이 될 때까지 예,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여기서 다시 한번 이탈이 생긴다 라고 했을 때 예, 완벽한 데드크로스와 함께 보시면은 한 십삼만 원, 십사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예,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데드크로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런 겁니다. 데드크로스가 일어났지만 네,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다시 한번 골든크로스로 전환이 될 수 있는 요 지점까지 기다리는 게 좋다라고 예, 방금 말씀드린 건데, 일단 머지 업데이트까지 이제 이 주일 좀 넘게 남아있죠. 네, 그 기간 전후로 분명히 한 번의 변동이 있을 텐데 그 전까지 일단은 예, 좀 이전에도 지켜줬던 자리들 있죠. 요 자리를 기점으로 버텨주고 한번 슈팅을 주었고 지금도 한번 버텨주고 슈팅 주었고 버텨주고 있죠. 그래서 요 자리만 좀 잘 버텨주고 네, 횡보하는 요 구간에서 아, 네, 이 자리만 잘 지켜준다면 얼마든지 또 한 번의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십오만 오천칠백 원 요 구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래대금이 어, 최근에 좀 많이 줄었는데 얼마든지 살아난다면 예, 또 반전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머지 업데이트 전후로 한 번에 좀 변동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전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